저들의 악취가
넣었다 강타 안 써야지. 이제 여러분들 이제 내가 이거 파란 색깔 올렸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챔피언한테 써야 되는데 지금 아래쪽이 난리 난 것 같거든요.
여기서 끝을 보자.
제가 좀 가져야 될 거 아니네. 괜찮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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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에? 약간 불안한 각인데? 아칼리가 미드를 비워서 안돼 아니 아니 아니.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자, 이거 피즈가 던졌어요 지금. 이건 완벽하게 피즈가 방금 던졌어요.
재밌을 텐데.
집 가면 렌즈로 바꿔야겠다. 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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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저거 먹을 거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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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유! 와도! 자, 워윅 보 더블 킬 냈어요 지금. 아, 워윅 무난하게 크고 있어요. 상대가 맞아. 마법패릭이 <clears throat> 정글하고 미드. 근데 미드는 망했네. 그렇다면 주저 말고 디템. 자, 몰랑 갑니다 바로. 뭐야, 핑와 지었네. 자, 정글러 핑와 하나씩 무조건 사주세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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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았어 좋았어. <laughs>
사냥할 시간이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근데 이게 확실히 그 나중에 보라 색깔 가면은 진짜 후반에 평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지긴 하는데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도와달라고 해도 내가 궁이 없다. 아칼리아 좀 기다려봐봐.
보자.
나 궁이 없는데?
저들의 뼈는
어? 나 궁이 없는데? 야, 괜찮겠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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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안돼, 킬 욕심 부리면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 피어패 피어패 피어패. 어. 아, 나 저때 제일 무서워. 아니, 이게 top laner의 본능인데 저건 이해해줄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그니까 top laner라면 무조건 저거는 가야 돼. 저건 안 싸우면 top laner를 일단 탈주해야 돼요, 저거는. 아, 저럴 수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렇게 top laner의 마음이 강한 자식이 또 있다니. 큰일 날 뻔했다. 이게 top laner의 마음이 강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top laner라면 누구든지 한 번쯤 노려볼 만한 거지.
저는 구경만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치어리더도 좋아요. 이게 치어리더도 좋아요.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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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이기는 팀 내 편, 이기는 팀 내 편. 봐봐, 야, 봐봐. 야, 이거 내가 응원 안 했으면 절대 못 이겼어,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응원 안 했으면 여러분들 절대 못 이겼어요, 진짜. 이게 제가 응원해서 여기까지 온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거는 제가 거의 쩐다! 쩐다! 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바로 와드 깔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게임 터지고! 와, 이 막타! 그렇지! 아, 왜 안 돼?
텐데
내 막타, 내 막타, 내 막타, 내 막타. 막타야 어디 갔니?
잔치를
아, 워익은 막타가 진짜 생명인데. 아, 그거. <laughs> 16분 어사레는 어떻게 쳐? 아, 워익 좋아요, 여러분들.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아, 그렇지. 하이에나 워익이기 때문에, 자, 포탑 깼을 때는 C, C, C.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자식들! 나를 죽이다니! 야, 나 죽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죽었어! 아! 우리 이파당님께서 100개 감사합니다. 아! 야, 춤추고 있는데 두드려 맞고 있었어! 아, 이파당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검은 화면에 또 이런 또 활기찬 느낌. <laughs> 아, 아이고. <laughs> 와, 야, 근데. 와, 야, 근데, 와. 야, 춤추고 있는데 때리는 게 어딨어. 그래도 어시면 먹어서 다행이네. 아, 그러게요. 아, 뭐야. <laughs> 아, 이거 춤추고 있는데 때렸어. 아, 저 죽겠다. 아, 근데 이거 우리 팀, <clears throat> 우리 팀 피즈가 이게 상어샷은 안 좋은데, 그 뭐라 해야지? 좀 들어갈 때, 안 들어갈 때 구분을 못하나? 잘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하는 거, 잘하는 거. 이게 꼭 칭찬하러 가면 꼭 우리 팀이 죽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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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뼈로 잔치를
어? 어? 야, 이거 왜? 야, 이거 언제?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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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왜?
야, 궁 언제? 언제? 나 궁 언제 안 찍었지? 괜찮아. <laughs> 나 몰랐어. 저 몰랐어요. 야, 궁을 왜?
였다.
<laughs> 야, 궁 언제 그랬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러네.
사냥할 시간이다.
아이고, 이거 궁을, 그래. 그러네. 빨리, 빨리, 빨리 11렙 찍어야 돼. 빨리 11렙 찍어야 돼. 궁 두 개로 보일 거야.
저들의 잔치를
<laughs> 왜 궁이 이렇게 찍혀있어? 나 이거 찍어야지. 이게 골렘이 미니언한테 버프 좋은 것 같아요. 아, 빨리 11렙 찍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굶주렸다.
나 11렙 찍어야 돼. 이게 11렙을 찍어야지 그 궁데미가 진짜 쩔어 쩔어. 안돼 안돼. 뒷 미니언 경험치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야 돼요.
여기서 들보자.
오케이. 오케이. 야야, 미니언 좀만 더 필요한데? 나 미니언이 없으면 11렙이 아니야.
악시간
아니야 아니야. 레오나 끌으면 망한 거야. 레오나 끌으면 망한 거야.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이거 레오나 끌었으면 바로 빼줘야 돼. 바로 빼줘야 돼.
그래,
뭐야, 왜 그래, 왜? 아닌데, 이거 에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바야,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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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재밌을 텐데.
에바, 에바, 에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제발! 아!
도저히 막을 수
아, 아무리 봐도 아닌 거 맞았는데. 싸우면 이기다녀, 여러분들. 이즈리얼이 여기 있었는, 이즈리얼이 저기 봇에서 이렇게 뛰어오는 거 못 봤어요? 뚜벅이고 여기는 5명이었어. 그리고 우리 블리츠가 죽었는데 왜. 오케이. 플래시를 아끼다 죽었습니다. 네, 알았어요. 님들 짱. 님들 짱. 님들 짱. 아, 무조건 지는 거였는데, 일단은 채팅창에 챌린저가 있기 때문에 챌린저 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오케이. <laughs> 자, 또 이렇게 또 게임이 터집니다. 어?
전장의 지배자.
가능? 이걸? 이길 수 있냐? 이길 수 있냐? 이길 수 있냐? 뭐야? 뭐지, 쟤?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여기서 끝을 보자.
아, 점멸을 쓰고 죽었어. 맞아, 이건 점멸을 쓰고 죽었어. 내가 늦게 쓴 건 맞아. 점멸을 쓰고 죽으면 마음에 손해야, 손해, 손해. 괜찮아. 그래도 난 충분히 강하다. 충분히 강하다. 전국 전멸 자랑. <laughs> 뭔 소리예요? 에? 어허. 전국 전멸 자랑이네. 와.
전국 전멸. <laughs>
사냥할 시간이다.
전국 전멸 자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전국 전멸 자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쩡. 용 1분이네. 섬광이 몇이지? 68이네. 68 정도 괜찮지.
난 굶주렸다.
좋았어. 척, 척. 빠밤빰빰빰. 마법사의 최후 몰락만 가도 미쳐요. 맞아, 이거 뭐 마법사의 최후하고 몰락하고, 그 아까 그 정글템 중에 그 때리면 추가 데미지 받는 거 그거 끼면 진짜 세긴 해요. 아니, 야, 그거 위험한데? 얘네들 맵을 안 보고 막 들어가 막 다 탑솔러야.
저들이 도망가야
이거 백업이 너무 우리 계속, 아이고. 이걸 뭐 가지기가 애매한 게 내가 궁을 가면 바로 끊겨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이렇게 가면 진다. 이렇게 가면 진다. 이게 다 맵을 안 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아칼리가 봇을 밀어주고 있을 때 이게 top 위에서 데드라인에서 깔짝깔짝 되면 안 돼요.
잔치.
아니면 차라리 4명 뭐 모여 있어야 되는데. 나이스.
굶주렸다.
아, 죽었잖아!
처치.
왜 안 좋은 기분이 들까? 아, 죽고. 안돼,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아, 이럴 수가. 아, 이럴 수가. 아, 이럴 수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이겨도 그 찝찝한 기분 알죠, 여러분들? 그 뭐래 하지?
재밌을.
그 찝찝한 기분, 그, 하. 그래, 좋았어. 내가 그렇다면 오더를 하겠다. 내가 오더를 하겠다. 용이나 먹어라, 이 자식들아. 어? 용이나 먹어.
난 굶주렸다.
용이나 먹어. 좋았어. 용이나 먹어. 이제부터 내가 오더한다. 용 먹으라면 용 먹어. 오오오, 먹었다. 오케이, 다 먹었다. 오케이.
사냥할 시간이다.
보자. 오케이, 용 3마리 먹었네. 용 3마리 하면 이속도 증가하는데. 아, 근데 용 5마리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용 5마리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님들 먹어봤어요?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용 5마리 먹으면 쩐다는데, 그 말도 안 되는 그 엄청난 기분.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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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정치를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왜 죽어? 왜? 죽지 마! 왜 죽어? 아, 우리 이파랑님께서 99개! 아, 이파랑님 99개! 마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이파랑님 99개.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파랑님 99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아, 99개야? 아, 그러네. 99개네. 좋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왜 그래? 제발 블리츠 깡통아. 너만 옵댓이야.
끝을 보자.
우리까지 옵댓으로 만들려고 하지마. 미드로 모여야 돼, 아칼리야. 아칼리야. 좋았어. 내가 오도 안 됐어요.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난 굶주렸다.
뭐야, 한번 해보자 이거야, 이 자식아!
적을 처치.
빠바바바바바바바!
적을 처치.
자식들, 내가 혼내주겠어! 혼내주겠어! 덤벼! 자, 자, 덤벼! 절대 봐주는 거 없이 내가 네 녀석들을 죽여주겠다. 빠져! 안 돼! 애지를 흡혈 되냐? 살았지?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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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좋았어. 이게 내가 오더를 한 시점부터 이기고 있기 때문에 내 캐리다. 나이스.
사냥할 시간.
안 될 것 같...
살 중입니다.
되네. 이게 근데 여러분들 포탑이 엄청 세졌어요. 좋았어. 타워 깨는 속도 엄청 빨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방금 끌었으면 게이득. 방금 끌었으면 게이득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nice, nice. 오, 오, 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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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을 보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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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 설마 이걸? 제 벤시. 개망. <laughs> 뭔가 한 건 하나 싶었지만 불가능. 야, 블리츠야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걸 뺏어 먹으려고 했냐? 어이구, 어이구.
저들의 악취가 느껴.
아, 블리츠 방금 그거 뺏으려고 한 거 맞죠? 아, 물개! 으아! 피해주고 완벽한 무빙. 나이스. 결국 살음. 야, 잘 살았다, 잘 살았어.
정치를
Nice. Nice, nice, nice.
뭐 이건 뭐 완벽하구만. 룰루룰루루 룰루루. 아, 잠깐만, 이거 먹어야지. 잠깐만, 이게 이제 마법사의 체어 나올 건데 나온다. 오케이. 아싸, 마법사 체어 나온다. 뚜뚜뚜뚜뚜. 여러분들, 제가 워익 시즌2 때 그 승률 랭킹 1위였어요, 여러분들. 아, 랭킹 2위. 제가 시즌2 때 워익 승률 랭킹 2위였어요. 네, 골드에서 승률 랭킹 2위였기 때문에 그만큼 말도 안 되는 워익입니다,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 핑와를 살 필요가 없었는데. 핑와 사지 말자.
더블 킬.
체력 사야지. 몰랐죠, 여러분들? 이게 시즌이 바뀌고 나서 워익 하는 사람들 진짜 많아졌더라고. 제가 그때 30판 해가지고 승률이 90판인가 그랬어요. 28판인가? 그래가지고. 제라스요? 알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다 차단했어, 다 차단했어, 다 차단했어. 용날 시간 아니네. 오케이. 야, 다리우스랑 1대1하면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다리우스 때릴래. 다리우스야. 야, 다리우스 한 판 붙자! 야, 여러분, 이거 다리우스랑 한 판 붙으면 이길 수 있을까요? 다리우스야.
여기서
아, 뭐야. 아, 내가 공 빠졌어! 아! 아니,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의 악취가 느껴진다.
아. 아, 난 1초. 난 그걸 믿었지. 뭐야, 쟤네 두 명 그쪽에서 싸워?
잔치를
아, 미안하다. 내가 궁이 없다, 아칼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깨자, 타워 깨자. 오케이, 오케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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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깼으면 됐어, 하나 깼으면 됐어, 하나 깼으면 됐어. 칼리스타 집 못 가게. 야, 내가 다리우스 때릴 거야. 야, 다리우스 내가 죽일 거야. 다리우스 이 자식! 까까다짜리 100원까지 감사합니다. 좋았어. 뭐야, 얘. 너 뭐냐? 아, 뭐야, 왜 네가 먹어?
도저히
아무리 정글러라지만 너무한 거 아니니? 자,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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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내 거야, 내 거, 내 거. 강타! 정글! 정글몹 맛있구만! <laughs> 역시 정글몹은 강타로 먹어야죠. <laughs> 역시 정글몹은 강타로 먹어야지. 이 맛이야. 강타, 뭐야, 끝났네. 아, 정글몹 강타로 먹었네. 강타 맛있어. 이겼덜. 보자. 통계표 보여줘. 통계표 보여줘. 아, 그래도 어쨌든 워익 이겼네요. 아, 통계표 보여줘. 통계표! 보여줘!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보여줄까요, 여러분들? 안 보여줄 거야? 저기요. 저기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달라! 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야, 여러분, 16점 올랐고, 여러분, 봐봐요. 예. 잘했어. 이 정도면 여러분들, KDA가 몇이에요, 여러분들? 6점 몇이에요, 6점 몇. 워익이 사귄 게 지금, 딜량 준수해. <laughs> 딜량 준수해. 여러분 봐봐요. 그래도 받은 피해량이 1등이에요. 딜탱 갔는데, 분명히, 아, 하긴 이거 거인 허리띠를 둘렀구나. 와, 나 근데 이즈리얼 이런 팀 처음 봐. 무한의 대검에 이런 거 가는 거. 처음 보네. 아, 일단은 유튜브 시 한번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지금 보시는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곧 1000개인데, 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러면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에 지는 줄 알았는데, 블리츠 때문에, 그래도, 잠깐, 블리츠 1kill 7death 6death네? 좋았어. 게임에, 의도적으로 저기 좀. 게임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건가? 의도적으로 죽은 건가? 잘 모를 정도임. 허허. 적당히 1시간만 정지 주죠. 나이스. 뭐지? 나 사이언하고 싶음 질리언 해주셈. 그러면은, 날아라 폭탄. 그러면은, 골드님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벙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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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럼 골드님을 날렸으니까, 그러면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님이 날아라 폭탄을 선사해줄 만큼 저도 날렸습니다. 네, 골드님 지금 든든했거든요. 찍찍이, 찍찍이, 찍찍이 비나트 벙어리. 벙어리 한 번 더. 오케이. 아, 블라인드 사용자라네요. 네, 녹화 종료.